오늘은 헤데라코인에 대해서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급하게 여러분들께 꼭 전달드려야 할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좀 켰습니다. 일단 헤데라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자, 지금부터 5분 정도 제 영상에 집중하시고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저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다고 생각합니다. 어렵게 찾아온 기회인 만큼 제 영상 보시고 좋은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헤데라코인이 곧 락업 물량을 해제하겠다 라는 확정급 정보를 입수했는데, 이 정보는 나중에 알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정보고 지금 알아야 바로 대응을 할 수 있는 정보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제가 받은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받아보시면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정보가 어떤 의미 있는 정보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헤데라코인 같은 경우 고점 구간에 물려서 답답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오늘 내용 잘 보시면 이번에 진짜 탈출구가 제대로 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고, 또 진입을 앞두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지켜야 할 기준은 딱 정해두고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인은요, 확실한 거 하나, 무조건 이 정보와 타이밍으로 움직여서 돈을 버는 건데, 이 정보가 얼마나 희소가치가 있는 정보냐에 따라서 결과값이 완벽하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코인은 이 시드 싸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무조건 정보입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나요, 코인 시장이? 아니죠. 돈이 많아도 한순간에 날아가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이 정보를 남들보다 먼저 알고 그 타이밍에 맞춰서 움직였느냐 안 움직였느냐, 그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결론은 이 정보라는 걸 알려고 하셔야겠죠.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왜 락업해제 일정이라는 걸 알고 매매해야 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 머릿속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이 헤데라코인의 락업해제 일정을 전달받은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일정을 전달드리기 전에 이 락업 해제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 좀 드리자면, 이 헤데라코인 전체 수량이 100개라고 가정했을 때 저희는 그동안 그 중에 일부만 가지고 거래를 해온 겁니다. 그럼 이 나머지 보이지 않는 lockup된 물량은 어디에 있냐? 이 헤데라코인이 상장하기 전부터 이 헤데라 재단이라는 곳에서 lockup을 시켜두었습니다. 이 재단이 이 lockup된 물량을 거래되고 있는 시장에 풀어버리는 걸 락업 해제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좀 되셨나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 lockup된 물량이 거래되고 있는 시장에 풀리면 이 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생기겠어요? 당연히 물량이 풀렸으니까 공급은 늘어나고 희소성은 사라지겠죠. 이 조건이라면 코인 가격은 아래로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구간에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 락업 해제한다는 일정을 모르고 버티고만 있는 사람입니다.
이 대응이라는 걸 하려면 미리 락업 해제한다는 일정을 알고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게 준비할 수 있는 일정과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이 두 가지를 포함한 모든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건데, 자, 여기 아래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도움 드리려고 제 핸드폰 번호 공개하는 거고, 지금 고점 구간에 물려서 답답하신 분들, 그리고 진입을 앞두고 생각이 많으신 분들께서는 여기 아래 제 번호로 영상 보시는 대로 문자 한 통 연락 주시면 되는데, 문자를 보내주실 때는 다른 건 안 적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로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헤데라 코인 이름 적어주신 다음에 진입하신 금액들 있으시죠? 진입하신 금액 딱 이렇게 두 가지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진입을 앞두고 고민 중이신 분들, 이분들께서는 헤데라라고 코인 이름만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받아보는 대로 한 분 한 분 답변 드릴 건데, 락업해제 일정, 매수 매도 예약 타점, 대응할 수 있는 자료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진입 앞두고 계신 분들 아니어도 저에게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자 한 통 보내는 게 막 부담되거나 어려운 일인가요? 아니잖아요. 그죠? 저는 문자 한 통 저한테 보내서 정말로 정보 받아보시면 정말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코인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생각이 많이 바뀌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저는 어차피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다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방송하는 거고, 제가 지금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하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들 정말 전부 다 무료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배포하는 것이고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때나 상관없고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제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답변 드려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락업해제 일정을 알았을 때 어떻게 빠져나올지 말씀드려보자면, 재단은 항상 좋은 뉴스와 호재를 흘리고 락업해제 하기 전에 먹잇감을 사냥하려고 코인을 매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차트를 쭉 끌어올리죠. 왜 그러겠어요? 높은 가격에서 던지려고. 얘네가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얘네 바보가 아닙니다, 여러분. 왜 가격을 끌어올리겠어요? 말씀드렸죠? 먹잇감을 사냥하는 거라고. 절대로 코인 가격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올라가지 않습니다. 개미들이 올라탄다고 해서 차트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는 없는 거고, 재단이 개입해서 작정을 하고 가격을 끌어올리니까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 올라가는 차트만 보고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 같은 개미들은 매수를 하기 시작합니다. 돈 벌어보겠다고. 재단이 차트를 끌어올려서 혹하게 한 다음에 이런 개미들 따라붙게 만들어서 사냥을 하는 건데, 적어도 그들에게 제 구독자분들 안에서만큼은 이런 먹잇감 같은 사람들이 나오는 꼴은 절대 못 보겠고, 저희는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할 겁니다. 어떻게? 지금부터 약 1에서 2주, 이 기간이 저희가 일정대로 움직일 수 있는 핵심 기간입니다. 아무런 일정도 모르고 이 세력들 매집하는 이 매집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 놓쳐버리면 여기 추락 구간에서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정이라는 걸 미리 알고 준비를 하면은 이 위기를 맞을 일이 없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미리 정보 받아보시고 준비를 하신다면 이 위기 맞을 걸 기회로 충분히 바꾸실 수 있는 시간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셨죠? 자, 그럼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누구도 이 머리 구간, 즉 락업해제 구간이죠. 이 머리 구간에서는 매도할 수 없습니다. 이 머리 구간에서 매도한다는 거는 욕심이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저희는 이 일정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어깨 구간에다가 매도 예약을 걸어서 빠져나올 겁니다. 다들 매도 예약 걸 줄 아시죠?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가장 중요한 이 매도 예약 타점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타점 공유 해드린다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저한테 정보 받아보시고 정보 받으시자마자 매도 예약부터 걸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셨다면 왜 제가 계속 이 일정이라는 말을 강조하는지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이 매도 예약이라는 것도 락업해제 일정, 이 일정을 알아야 걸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아무것도 모르는데 매도 예약을 어디다 걸어요? 정말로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이 차트 같은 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분석할 게 아니라 제가 여태 말씀드린 이런 일정을 포함한 이런 정보들을 알고 계셔야 큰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혼자서 괜히 이거 맞나? 좀만 더 버텨볼까? 이런 생각 가지고 코인 했다가는 끝이에요. 답이 없어요. 이 락업해제 일정을 알고 준비한 사람은 이 어깨 구간에서 이익을 보고 빠져나오든 물렸다가 탈출을 하든 어떻게든 이 구간에서 빠져나올 것이고, 모르고 버티고만 있는 사람은 락업해제 일정 구간을 모르기 때문에 차트는 계속 올라갈 거라 생각만 하고 버티고 있다가 이제 추락 구간에서 위기를 맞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지금 여러분은 제 영상을 보심으로써 정말 좋은 기회, 이 기회를 얻으신 거고, 저에게 정보 받아가셔서 꼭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고 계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아셔야 할 게 이 락업해제 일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아무래도 유튜브 상에서 공개적으로 지금까지 말한 내용들은 제외하고 앞으로 제가 말씀드려야 할 내용들을 생각 없이 더 말했다가는 제 채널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방송에서 제가 말 못하는 대외비 내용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는 방식으로 해서 전달해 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라도 제가 왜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 조금이라도 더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중요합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확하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제대로 된 대응 자료집 준비해놨습니다. 이건 뭐 초보자가 읽어도 충분히 이해될 만큼 눈높이에 맞춰서 최대한 풀어가지고 정리해놨고, 행여나 보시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거침없이 여기 아래 제 번호로 저에게 문의 주시면 되고, 뭐 그러려고 방송하는 거니까 그렇다고 허구한 날 이것만 붙들고 앉아서 보내드릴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니까 제가 무료로 퍼드릴 때 빨리빨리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건 대응 자료집에 정리해 놓은 내용들입니다. 이 내용들 및 실제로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자료들까지 전부 넣어놨으니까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배포해드릴 때 받아가시고, 솔직히 영상만 보면 해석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결과값이 갈리는 게 당연합니다. 어설프게 영상만 보고 움직이실 거면 차라리 안 움직이시는 게 낫고, 진짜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하실 분들은 그냥 이 대응 자료집 보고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절대 개인적인 견해 넣지 마시고 따라만 하시길 권하고, 락업 물량이 풀리면 공급은 늘고 가격은 폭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걸 모르고 이 차트만 보고 진입하신 분들은 단연컨대 조만간 후회를 하게 되실 거고 이 위기를 겪게 되실 겁니다. 이 대응 자료집 보신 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락업 발표하기 전에 세력이 끌어올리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거예요. 오늘 영상 보신 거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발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면서, 전 오늘 저희 구독자분들께 충분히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 것 같고, 나중에 또 놓쳤네, 못 봤네, 몰랐네 뭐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이런 말 나오지 않게 이번엔 꼭 대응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때나 상관없습니다. 너무 헷갈리시거나 막히시면 혼자서 결정하지 마시고 위험하니까 아래 번호로 질문 남겨주세요. 질문 남겨놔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제가 피드백 해드릴 거고, 이번에만큼은 여러분이 투기가 아닌 투자로서 안전하게 좋은 결과값 나올 거라고 장담합니다. 여러분이 이 선 넘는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 저도 이렇게 구구절절 목이 쇠도록 방송하고 있는 거겠죠. 조만간 희비가 많이 갈릴 건데 그때 다시 얘기 나누자고요. 지금까지 임영웅이었습니다.